네, 안녕하세요, 사모님. 아, 좀 아까 만든 음식하고 밥 먹으려고요. 배가 고파요. 오늘 쌈발리새우만 먹었더니 확실히 이 나라 음식은 배가 고파요. 밥하고 겉절이, 열무김치 아까 만든 거. 그리고 이제 밥 먹기 전에 물을 한번 먹고 이제 어둡죠? 이제 밤입니다. 오늘 돈을 못 벌어서 그런가 <laughs> 기운이 하나도 없네요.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음식 만드는 거 좋아하시고 하니까 제가 사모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이게 이 나라 숙주인데 그냥 되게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쉽고 간도 딱 맛있고 때깔 이쁘죠. 이렇게 한번 놓고 밥에다가 이렇게 놓고 딱 해서 아니 저번 때 만들었을 때는 좀 짰는데 오늘 퍼펙트하네, 퍼펙트. 왜냐면 저번에 한 팩에 반 스푼이었거든, 소금이요. 근데 이번에 두 팩에 반 스푼이니까 간이 딱 맞네. 아, 저번에 얼마 짰는지 알겠죠? 이렇게 탱글거려요. 왜냐면 완전히 익을 때까지 하면 숙주 삶은 것처럼 돼서 숙주 삶은 거 제가 싫어하거든요. 씹히는 맛이 없잖아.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밑에다가 무슨 생선 같은 거, 뭐 코다리나 뭐 오징어 넣고 하든지 뭐 그건 상관없는데 오징어는 데쳐가지고 해야겠죠? 같이 하면 물 생기니까. 죄송해요. 찍어야 되는데 막 먹고 싶어가지고. 장난 아니죠, 때깔. 그러니까 그건 안 익고 아삭아삭하고 그럴 때는 간이 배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서 먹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 국수 같은 거 말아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국수를 비벼요. 근데 거기다 딱 얹어요. 그래도 나름 맛있어요. 이렇게. 요즘에 춤추는 시즌에 힘이 빠졌나 봐요. 손님들이 되게 좋아해 주신데 응원도 많이 해주시는데 아유, 아이디어가 나와야 되는데 슈퍼맨 이후에 기운이 빠졌는지 아이디어 찾고 있어요. 이렇게 열무랑 얹어서 먹까? 이건 어머, 이게 들기름 넣고 비벼 먹으면 맛있대요. 들기름이 없어. 들기름 후원하실 분 연락주세요. 들기름 없어요. 참기름만 있어요. 여기 들기름 파나? 한 번도 파는 것 같은데 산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아, 어제는 제가 젓가락질 못해가지고 젓가락질, 아, 이게 약점이에요. 맛있는 게 있는데 젓가락질을 못해가지고. 숟가락을 비비면 못해요. 젓가락질 못하는 사람들은. 딱 해가지고. 그래요. 월요일은 원래 기운 빠지잖아요. 여러분도 화이팅 하시고 주님께서 지키시기를 기도할게요. God bless you. 밥 먹을게요. <laughs>